안녕하세요. 박춘호 티비입니다. 예, 오늘 유월 이십팔일 금요일, 이달 마지막 주간 마지막 거래일이 됐나요? 예, 오늘 방송 체크, 어, 그 시작하기 전에 먼저 잘 나오는지 체크부터 해보겠습니다. 그 체크 좀 해주시겠습니까? 소주님, 틴지님, 군필리님, 그 방송 잘 들리는지 사인 좀 보내주시지요. 예, 잘 나오시죠? 예, 알겠습니다. 어, 오늘 이게 방송하다 보면은 시간이 뭐 금방금방 지나갑니다. 여러분들도 주식시장 관찰하다 보면은 시간이 금방금방 지나가죠. 근데 그 매 순간이, 어, 지나가서 나중에 뭐 어떤 더 좋은 시간을 기다리는 경과 기간이라, 또는 뭐 내가 투자한 주식이 올라가기를 기다리는 인고의 기간이다. 좋은 시절이 오기를 지금은 괴롭지만 참자, 이런 기간으로 인식하면 안 된다라는 그 아주 현자의 말씀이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은 이 인류 영겁의 시간 어떤 순간보다 가장 소중한 시간이다. 그러니까, 어, 내가 기다리는 미래의 어떤 성취에 대한 그 기대한 그날만 가치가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도 하나도 차이 없이 똑같이 최고의 순간으로 가치가 있다. 그런 그 현인의 말이 있습니다. 오늘 그것을 시작하기 전에 소개를, 인식을 잠깐 시켜주는 게 의미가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어, 미래의 시간을 위해서 지금을 참아내는 그런 허비하는 시간으로 인식하지 마시고 지금 이 순간 자체가 굉장히 멋있고 빛나는 시간이다, 이렇게 인식하시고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뭐 그런 그 개념을 항상 염두에 두고 잊지 않으려고 하고 항상 리마인드 시키고, 또 만나는 사람마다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이제 그것을 제가 전달을 합니다. 전달하면서 제가 또 인식을 다시 하게 되고 이런 효과가 있죠. 그래서 오늘 이 순간 굉장히 소중한 즐거운 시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미국장이 우리한테 주는 시사점을 한번 찾아보기로 하죠. 그래서 이러한 그 시사점은 언제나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면은 시사점이 우리한테 주는 힌트를 항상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뭐 악재가 발생했다가 해도 아, 오늘은 뭐 날쌔구나 걸렸구나 이게 아니라 오늘의 악재가 나한테 투자자에게 주는 good news입니다. Good news. 그러니까 어, 매일 good news가 있는 거죠. Every, everyday good news입니다. Bad news는 good news를 가리는 그 노이즈죠. 노이즈. 그래서 그 노이즈, 어, 요즘 우리 한국이 미세먼지 많잖아요. 미세먼지 속에서 좋은 것을 찾아내는 매일매일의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오늘 또 이제 에스앤피 오백이 살짝 보합인데, 나스닥을 보면은 에스앤피 오백 보면은 다우존스는 보합이지만 강세죠. 그죠? 에스앤피 오백도 십일 포인트면은 우리 코스피 지수하고 비슷합니다. 이천구백이십사, 코스피 이천이백, 코스피보다 좀 높죠. 십일 포인트 올랐으면 코스피로 한 팔 포인트 올란 셈 되죠. 나스닥이 오십칠 포인트, 약 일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게 오늘 장이 괜찮다. 여전히 기대감이 살아있다라는 거죠. 여전히 기대감. 이게, 어, 요 유럽 시장 잠깐 본 건데, 오늘 그 시장의 드라이브, 드라이브 역할을 한 주가들을 보면, 기업들을 보면 애플하고 나이키, 은행, 어, 그리고 아이티주들도 좀 있습니다. 아이티주는 그저께, 어제가 아니고 그저께 장 마감 후에 그 마이크론이 어닝 서프라이즈 했죠. 그게 어제장에도 올랐고 오늘장에도 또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게 반도체 칩에 대한 지나친 그 비관론에서 <coughs> 상당히 강하게 회복하고 있다. 그리고 오늘 주도 올랐는 아이티주를 보니까 반도체 장비 회사들이군요. 뭐 자일링스나 또는 뭐 반도체 장비 회사들, 세계적인 장비 회사들이 항상 그게 후행하거든요. 반도체 주 중에서 제일 후행하는 게 장비 회사들입니다. 그래서 그것들이 이제 따라서 후행해서 올랐다. 그래서 오늘 보면은 전체적으로 내용이 좋습니다. 아이티주 올랐죠. 은행주들, 경기주, 경기주를, 어, 대표하여서 은행주들이 올랐죠. 그리고 중국의 그 피해를 가장 많이 입었던 애플과 나이키, 미국에 가장 많이 지점이 들어가 있는 애플하고 나이키죠. 나이키 지점하고 애플. 그리고 이 두 개가 많이 올랐다는 것은 그 중국하고 미국하고 협상 타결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강하다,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그런, 어, 지금 힌트를 줬는데, 역시 이 중에서 제일 지금 이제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되는 게 어제 살짝 반등을 해가지고 은행주 관심을 끌었지만 오늘 좀 더 많이 올랐습니다. 다 일 퍼센트 이상 올랐는데요. 그 은행주들이 이제 어제 살짝 움터서 오늘 살짝 고개를 더 많이 내밀었다. 그래서 은행주가 오늘 그 스트레스 테스트가 오늘 발표했습니다. 어제 스트레스 테스트 결과 기다린다고 했죠. 오늘 그 은행 건전성 테스트, 스트레스 테스트라는 거는 매년 이맘때 그 한 차례씩 건전성 테스트 합니다. 시장이 혼란이 왔을 때, 갑자기 시장 충격이 왔을 때, 어, 지난번 금융위기 때 온 세계가 그냥 충도, 충격에 휩싸였던 그것을 재발하지 않기 위해서 매년 그러한 충격에도 은행들이, 어, 영향을 크게 받지 않고 유지할 수 있는 재무 상태를 점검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점검 결과가 아주 좋습니다. 내용이 매우 튼튼하다. 그때 이후로 은행들이 재무 그 지표들을 굉장히 강화했어요. 매우 튼튼하게. 그래서 지금 은행주가, 어, 전고점을 돌파를 못하고 지금 주춤거리고 있는데, 요게, 어, 바로 이제 그 장단기 금리 차 때문에 올 상반기에 그, 아, 그 저번에 어제도 봤죠. 제이피 모간이 장기적으로는 월등해서 기업이 좋아서 그 비트를 하는데 시장보다 훨씬 좋은 수익률을 내는데 원래 들어와서는 부진합니다. 그죠? 이게 원래 들어와서 왜 부진하느냐? 장단기 금리가 역전돼 버리니까 은행 수익성이 많이 떨어지는 거죠. 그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은 일시적으로 지금 발생하고 있는 건데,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해소가 돼야 이게 이제 예대 마진이 정상적으로 확보하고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다시 랠리를 정상적으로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에 대한 논란이 지금 이제 이어지고 있는데, 장단기 금리가 아직까지는 지금 회복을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타결되면 회복되겠죠. 미중 타결이 되면 이제 경기가 정상적으로, 어, 돌아간다 해서 일시적으로 왜곡되었던 장단기 금리가 회복을 하게 된다. 그래서 그게 관건이다.
그래서 지금 장단기 금리가, 어, 단기금리는 기준금리에 연동돼 있어 가지고 거의 뭐 그대로 따라가는데, 장기금리가 이, 이게 사실 대출금리는 아닙니다. 장기 채권 수익률인데 왜 채권 수익률이야? 채권 시장으로 확 매수가 몰리니까 채권 가격이 급등해서 이게 수익률이 떨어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장기금리가 전체적으로 어, 눌려있다. 그러다 보니까 예대 마진이 줄어드는 거죠. 은행들이 예대 마진이 대출금리가 장기금리고, 어, 예수금 금리가 단기금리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장기금리가 높아야 예수금 금리보다, 어, 차액 마진이 생겨가지고 그게 이익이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역전현상 벌어져 버렸으니까 적자나잖아요. 이 점 오 퍼센트 예금금리 받아가지고 이 점 일 퍼센트 대출하면 이게 적자지 그게 흑 됩니까? 그죠? 물론 이거는 채권 수익률이니까 이렇게 왜곡돼서 이런 것이고, 장단기, 장기 그 대출금리는 이보다는 높죠. 그러니까 대출금리는 어쨌든 예금금리보다는 높게 받죠. 그런데 그 마진이 확 줄어든단 말입니다. 그 예대 마진이 이렇게 줄어드니까 은행주들이 지금 움츠려 가지고 원래 수익이 제대로 안 나오겠네 이렇게 지금 움츠리고 있는데, 어, 이게 이제 정상적으로 돌아가서 대출금리가 올라가면은 다시 정상 마진이 되니까 아 이제 다시 정상으로 가는구나 하고 우르르 또, 어, 은행주 매수세가 들어오겠죠. 그러니까 그런 시점이다 지금. 그래서 이제 그런 시점을 대기하고 있는데 뭐 타결되면 이제 대출금리 십 년물 이게 올라갈 겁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그 스트레스 테스트 결과가 매우 좋아요. 매우 건전하다라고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어, 지금 그 은행주 대장주가 제이피모간이라고 말씀드렸죠. 제이피모간이 이제, 어, 배당금 작년에 팔십 센트 주던 걸 구십 센트로 높이겠다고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사주 매입도 이십구 빌리언 삼십 조. 자사주 매입도 지금 은행들 실적이 좋기 때문에 꾸준히 하고 있는데 작년에 이십 조 매입했는데 올해는 삼십 조, 삼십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늘리겠다는 거, 굉장히 많이 매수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주가 부양 의지가 굉장히 강한 겁니다. 자사주 매입에는 그 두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자사주 매입하면 호재죠. 주가의 호재죠. 그 첫 번째는 자사주 매입한다는 것은 정자의 반대입니다. 그 감자하는 거와 똑같죠. 정자 반대가 감자인데 감자가 바로 자사주 매입이에요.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그 자사주 매입하면 이걸 소각을 안 하고 회사에 그냥 금고에 적으면 이, 그 넣어놓습니다. 나중에 다시 팔아먹으려고요. 이거는, 이거는 진정한 자사주 매입이 아니죠. 이거는 가짜 자사주 매입입니다. 근데 자사주 매입은 우리가 상법상으로는 원래 매입 후 삼 개월 내에 소각하도록 의무화되어 있는데, 그거를 기업들의 편의를 봐주려고 기업들이 자금이 급히 또 필요할 때가 또 생길지 모르니까 다시 또 정자 절차 밟으려면은 뭐 하세월이잖아요. 정자 허락 받아야 되고 의사결정, 의사회 거쳐야 되고 뭐 주주총회 거쳐야 되고, 그러니까 기업들의 편의를 봐주려고 그 의무를 유효시키는, 그 시행령에서 유효, 유보를 시켜놨어요. 그냥 회사에서 보관하고 있다가 급할 때 다시 정자하지 말고 퍼뜩 팔아먹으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너무 회사의 유동, 그 유도리가 많은 거죠. 그게 가짜, 자사주 매입은 그래서 소각한다 그러면은 이제 진짜다 해가지고 막 주가가 많이 진짜로 뛰죠. 옛날에 삼성전자도 그렇게 해서 사내 유보를 쭉 시켜놨는데 나중에 팔아먹을. 최근에 이제 다 거의 다 소각하고 아직까지 좀 남아있는지 모르겠는데 거의 다 소각했죠. 그 외국인들이 모두가 다 관심과 감시하고 있으니까 이제 그런 뭐 트릭을 쓸 수가 어차피 못 쓰니까 소각하겠다 해가지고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춘 거죠. 그러니까 어, 우리나라 기업들이 이제 대형화되고 글로벌화되면서 점점 글로벌 스탠다드에 맞출 수밖에 없다. 그래서 그런 회사들이 이제 점점 투명해지는 거죠. 그래서 자사주 소각하면은, 자사주 매입하면은 주식수가 줄어드니까 정자하고 반대 개념입니다. 주당 순이익이 늘어나고 나중에 분배받을 자, 그 회사에 대한 지분 몫이 늘어나니까 당연히 주가 상승, 가치 상승 요인이 되죠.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주가 상승 모멘텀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매수세가 되니까. 회사에 그 자사주 매입하면은 그만큼 큰 손이 없죠. 매수하는데 개미들 달라붙어가 암만 매수해봐야 기관들 그거 단타치기 하는 놈들 뭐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해봐야 그 힘도 없죠. 그런데 이건 확실하게 꾸준히 매수하는 거니까 광-, 최고의 그 매수 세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제이피모건이 <clears throat> 자사주도 늘리고, 어, 자사주 소각도 늘리고 배당도 내겠다. 지금 굉장한 호재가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고점 돌파를 준비하고 있는 단계다. 여기 위로 팍 튈 수가 있다. 근데 여기에 지금 미중 협상이 타결돼야 가능한데 그게 안 되면은 뭐 저것도, 어, 시장 요인에 의해서 힘을 못 받겠죠. 그래서 지금 스탠바이, 지금 백 미터 달리기 그 입구에 지금 총알이, 권총이 스타트 신호 나올 또 기다린다, 이런 상태라고 보-, 보여지죠. 지금 상태가.
그래서 지금 그 배당이 우리나라도 은행이 지금 배당, 미국도 배당이 많아요. 제이피모건 이런 거 지금 삼 점 오 퍼센트, 사 퍼센트 배당. 우리도 지금 배당이 수지 그 정도 됩니다. 그런데 은행주 배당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이게 상당히 좋은 거예요. 그런데 주가가 못 간다. 사람들이 주가 올라가는 데만 뭐 전부 다 집중하지 배당 그거는 신경을 안 쓰는데 사실 장기적으로 보면은 결국은 이 고배당주가 정직한 회사고 우량한 회사죠. 그래서 사실은 이 배당이 사 퍼센트 준다는 것은 사실상 팔 퍼센트 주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왜냐하면은 그 유보를 이익 나는데 다 배당하는 회가 있-, 있습니까? 이익 나는 거 다 배당해주는 회사는 사모펀드가 인수한 회사들입니다. 사모펀드들이 그 회사 인수해가지고 그 주가도 끌어올리고 배당도 많이 받아가고 그러지요. 그래서 사모펀드 인수한 회사들이 뭐, 어, 배당을 오 퍼센트씩 꼬박꼬박 준다. 그리고 주가, 그러니까 저 고배당주가 돼가지고 매수세가 들어가 주가가 막 올라갑니다. 근데 이거는 사실상 전부 그 사기나 마찬가지예요. 돈 다 빼먹는 거다는 거예요. 돈 다 빼먹는 회사, 그, 그러니까 다 빼먹고 빈 쭉대기 만들어가 그거 다른 데 팔아넘기고, 그러니까 자기들 투자 투입한 원금 찾아가는 거예요. 그게 사모펀드들의 행태거든요. 근데 그 고-, 사모펀드 인수한 회사가 고배당 준다고 거기 따라가면 안 됩니다. 배당은 사실 이익 나는 거에 절반 이상 주는 회사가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은 회사의 그 장기 성장을 위해서, 어, 내부 유보에서 계속 그걸 투자에 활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기업이 성장하지요. 있는 거 이 다 빼먹어버리면은 회사가 성장을 못하고 그 자리 그대로 있는데 성장 못하면 죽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죠. 사람도 성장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그 사람이 정상인 사람입니까? 사람이 끝없이 성장해야지. 만약 수명이 이제 백 살 정해져 있으니까 백 살 넘으면 수명이 다 해가 죽는 거지만 기업은 수명이 없어요. 영구성장이에요. 기업은. 기업이 영구성장해야 되는데 영구적으로 계속 이익을 유보해가면서 기업 그 성장을 해나가야 된다. 그래서 그, 어, 투자를 해놓으면 장기적으로는 가치가 올라가니까 성장하는 회사는 장기 성장 회사는 가치가 올라가니까 지금 주가에 신경 쓰지 말고 장기적으로 투자하라 하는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성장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안정성장하는 회사를 골라내는 게 중요한데 그 우량 기업들, 제이피모건 같은 이런 대표적인 은행, 최고의 은행주 이런 거 골라내면 되지 않습니까? 한국에서도 이런 종목.
그래서 그 보셨듯이 지금은 제이피모건이 이렇게 주가가 부진해서 이게 평균치도 못 따라가서 눌려있지만 예대마진이 일시적으로 뭐 안 좋아서 그렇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니까 이게 뭐 십 년 이상 보니까 결국은 이게 평균, 시장 평균보다 훨씬 더 높이 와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현재 이 자리에서 그 종목을 골라 그 베팅한다고 생각하시면 십 년 후에는 여기가 있다 미리 보는 거죠. 십 년 후에 사진을 미국에서 우리가 청사진을 미리 볼, 볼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미래가 미국이니까 십 년, 이십 년. 그래서 지금 현재 대체수다, 대체투자, 어, 상품, 요새는 부동산 투자랑 하라고 뭐 유식하게 대체투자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대체투자 그 투자 수익률이 칠 퍼센트, 팔 퍼센트 나온다고 신문에 막 떠들고 있는데, 여러분 그 대체투자 상품 투자할 때 조심하셔야 돼요. 그 칠 퍼센트, 팔 퍼센트 배당이 잔존가치를 봐야 됩니다. 에스오씨 투자 같은 것들은 십오 년 후에는 없어져요. 국가 헌납해가지고 제로가 됩니다. 잔존가치 제로가 돼요. 은행은 잔존가치 제로입니까? 은행이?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커지죠. 은행은. 그런데 여러분 대체투자 팔 퍼센트 배당해준다고 해서 그걸 우르르 따라가는데 십오 년 후에 없어져 버리는데, 꽝이 되는데. 그리고 또 뭐 요새 뭐 수익형 부동산 투자해가지고 그거 많이 낸다고 신탁상품 많은데 거기서 뭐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낸다 하는데, 수익성 투자도 그 잔존가치가 얼마 되는가 확인을 하고 산천히 꼼꼼히 따져봐야 된다. 수익성 대체상품 잔존가치가 지금보다 높아지진 않습니다. 그죠? 부동산, 어, 가치가 시간이 가면은 올라간다. 이렇게 막연한 환상에 있는데 그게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는 그때 가봐야 하는 거고, 반토막 날 수도 있는 거고, 뭐 두 배, 세 배 올라갈 수도 있는데, 대개 수익성 부동산 보면은 오피스텔이 많고, 그리고 상가, 어, 어쨌든 뭐 수익을 내는 그런 거 모아가지고 이렇게 집합해가지고 하는데, 결국은 고정자산이니까 고정돼 있단 말이죠, 가치가. 근데 이게 끝없이 성장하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기업이기 때문에 끝없이 성장하는 기업, 그것이 그 최고의 매력입니다. 최고의 가치이고 성장. 그 지금 배당금 사 퍼센트 준다고 해서 십 년 후에 사 퍼센트가 아니에요. 십 년 후에는 내 지금 매수한 가격에 가격을 그 분모로 하면은 팔 퍼센트가 돼요. 배당금이. 지금 은행들 십 년 전에 배당금 얼마 줬는가 보세요. 그러면 그때 주, 주식을 샀는데 지금 배당금이 두 배 늘어났으면 배당 수익률이 사, 그때 사 퍼센트였으면 지금 팔 퍼센트죠.
그러니까 그런 장기적인 그 미래를 보고 항상 투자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걸 안 본다 이거예요. 현재 눈앞에 보이는 것만 보니까 그게 어, 사람들이 참 스튜피드한 거죠. 예, 그런 관점에서 오늘 이렇게 또 시간이 너무, 제가 너무 흥분해 버렸나요? 시간이 좀 지나 버렸네. 예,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면은 뭐 시사점 대충 정리가 됐겠죠, 여러분. 예, 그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하고 오늘 주말이네요. 잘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 날 뵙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